아직 다 안 먹었어요. 저 아직 다 안 먹었어요. 천천히 제발. 저 아직.
요거는 소떡 소스.
아, 감사합니다.
네. 맛있게 드세요.
네. 먹어나 보자.
피카츄 돈가스 드릴게요.
무슨 내가 언제 기특해.
일단 좀 쉬었다 드시라고 제가 그 제로 칼로리 된장찌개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못 먹어. 나올 게 많이 남았는데.
잠깐만요.
실례합니다.
개인적으로 궁금. 잠깐만.
치즈 스틱입니다.
그만 시. 저기 죄송한데 원래 양 원래 이만큼씩 줘요 원래?
네, 저희는 많이 드세요.
저라서 주는 게 아니라?
네, 저희는 원래 이렇게 나옵니다. 네.
그럼 저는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?
아, 안 돼요.
저니까 제발 부탁드릴게요.
안 돼요. 많이 드세요. 실례합니다. 이번에 치킨, 치킨 팝콘 드릴게요. 실례합니다. 떡볶이 나왔습니다.